마지막 주일이고 왕이신 그리스도의 주일입니다. 태양력으로는 2019년이 시작된 지 벌써 11월 마지막 주일이 되었고 이제 12월 한 달이나 남아있지만 교회력으로는 오늘이 마지막 주일입니다. 오늘 이 시간까지 에벤에셀의 은혜와 사랑을 주신 왕의 왕이신 하나님께 진정으로 감사하며 찬양과 영광의 예배를 드리는 성도 여러분에게 새롭게 시작되는 새 날에도 여호와 이레의 사랑과 축복이 항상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난 한 주간 동안 여러분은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우리는 종종 이런 말을 합니다. 좀 일 좀 안 하며 살았으면 좋겠다. 놀고 먹었으면 좋겠다. 이게 축복일까요? 축복이 아닙니다. 일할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요 축복이라고 하는 것이죠. 내가 건강하기 때문에, 내가 아직 젊기 때문에 일할 수 있던 것이기 때문에 내가 어떤 일을 하든지 일할 수 있음에 대해서 감사하는 우리들이 되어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지난 1년뿐만 아니라 일생을 살아가면서 많은 일들을 하였을 겁니다. 자녀들이 공부하는 것도 일 중에 하나입니다. 또 부모님들은 자녀들을 위해서, 가정을 살려내기 위해서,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 직장과 사업장에 가서 땀을 흘리면서 일을 하였던 것이죠. 농부와 어부가 있고 경찰과 군인이 있고 의사와 약사가 있고 변호사, 검사와 판사가 있고 정치하는 사람들이 있고 사업하는 사람들이 있고 우리나라의 직업의 수만 해도 거의 10,000가지가 넘는다고 하는 것이죠. 이 많은 일들을 할 때에 각자에게 주어진 일에 충성되게 일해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럼 이 많은 일들을 우리가 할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은 어떤 일일까요? 우리의 부모님들은 자녀가 잘 돼서 좀 높은 자리에 좀 올라가고 좀 국회의원도 좀 되고 든든한 그런 회사에 다니면 좋겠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우리의 그것을 원하실까요? 대통령 되고 왕이 되고 국회의원 되어서 큰 권세를 가지고 정치하는 일을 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요? 우리는 종종 이런 기도를 합니다. 아버지, 지난 한 주간 동안 세상에 살면서 세상 일만 하면서 죄를 짓다가 주님의 전에 나왔습니다. 그럼 세상에 사는 모든 일들은 주님께도 보시기에 기뻐하지 않은 일일까요? 세상 하는 모든 일들은 다 죄악된 일일까요? 아니죠. 주일에 교회 나와서 하는 일들을 하나님이 그럼 다 기뻐하실까요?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세상에서 일을 한다 할지라도 먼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고 하는 모든 일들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공부를 하든지 우리가 가정생활을 하든지 내가 사업을 하든지 내가 어디 여행을 하든지 모든 일을 할 때마다 하나님의 일을 먼저 생각하면서 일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고 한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교회도 주님 일을 한다고 하면서도 사람의 일을 먼저 생각하면서 일을 할 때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것이죠. 교회 일도 사람의 일을 먼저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먼저 생각하면서 일을 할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면서 좋아하실 텐데, 교회를 한다고 하면서도 내 생각, 내 뜻, 사람의 일을 먼저 생각하면 오히려 예수님으로부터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에게 걸림돌이라는 책망도 들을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세상에서 일을 하든지 우리는 교회에서 일을 하든지 사람의 일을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의 일을 먼저 생각하고 일해야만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고 하는 것이죠. 그럼 하나님의 일이 무엇일까요? 내 뜻이 아닙니다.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는 모든 것들은 모두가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도 이 사실을 아셨기 때문에 겟세마네 동산에도 기도하실 때에 십자가의 고난이 얼마나 아픔인 걸 아셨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나의 아버지, 하실 수만 있으시면 이 쓴 잔을 내게서 지나게 해주십시오. 십자가를 안 지고서라도 하나님의 뜻을 이룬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바로 이 쓴 잔 십자가 안 졌으면 좋겠다는 그런 기도죠. 그러나 주님의 기도는 여기에서 마친 것이 아니라 이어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해 주십시오. 예수님이 기도하셨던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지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고 그 뜻대로 행하고 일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고 한 것이죠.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일을 먼저 생각하면서 세워진 교회죠. 바로 오늘 매포 지역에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기 위해서 이 교회를 90년 전에 세웠던 것이죠. 그리고 우리 교회가 창립 90주년 동안에 세 번의 교회를 건축하고 봉헌 예배를 드렸습니다.
첫 번째 예배당은 1935년 9월달 봉헌 예배 드렸는데 우리 교회 유일한 사진이 하나뿐이 없어요. 우리 정하모 장로님께서 교회 앞에서 나오시는 그 사진이 하나 있어서 우리 휴게실 들어가는 부분 쪽에다가 이렇게 걸어놨습니다만 첫 번째 교회죠. 두 번째 교회는 1966년 6월달, 세 번째는 1993년 11월 8일날 지금 우리가 예배 드리고 있는 이 교회입니다. 이 세 번에 걸쳐서 예배당을 건축을 했는데 이 세 예배당에서 함께 예배드린 분들이야말로 우리 교회의 역사이고 산 증인이고 복 있는 분들이라고 한 것이죠. 또 우리 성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내 적은 건축원금이지만 교회 건물이 지어지면서 봉헌 예배를 드렸다는 것은 영광 중에 영광이라고 한 것이죠. 그리고 우리 교회 해외에 작지만 아름다운 교회와 자택을 건축해서 하나님 앞에 봉헌 예배를 드렸습니다. 2007년 3월 25일 날 제일 먼저 해외에 인도 뉴델리에 희망의 교회를 건축하고 봉헌 예배를 드렸고, 같은 해 9월 15일에는 케냐 마사이 카지아도 지역의 김용도 장로님과 반종호 권사님의 기념교회인 올류사역의 교회를 건축하고 봉헌 예배를 드렸고, 2014년도에 11월 17일에는 필리핀 빨리빠란 지역의 송촌교회를 건축하고 봉헌 예배를 드렸습니다. 또 2016년 10월 16일에는 우리 성하모 장로님과 김경숙 권사님의 봉헌으로 라오스의 하라 선교센터 주택센터를 봉헌하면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또 2016년 11월 5일에는 제 아내의 회갑 기념으로 케냐의 피리카 교회를 건축해서 봉헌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올해 우리 교회 창립 90주년을 맞이하면서 우리 성도 여러분들의 작은 정성의 헌금 하나하나가 모아져서 지난 11월 9일 날 케냐의 나무냐교회 봉헌 예배를 드렸습니다. 우리 교회에 비해서 작은 교회 건물입니다. 근데 작은 교회 건물이지만 그 교회 봉헌 예배를 드리면서 그곳의 성도들이 기뻐하고 즐거워하면서 우리 매포교회 한 번도 아니고 수십 번씩 감사합니다. 매포교회 성도님들에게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하는 그러한 말을 듣는 그 모습이 눈에 선하다고 하는 것이죠. 교회 건물이 큰 건물도 있고 작은 건물도 있어요. 초막처럼 초라한 건물도 있고 궁궐처럼 아름답고 큰 교회 건물도 있습니다. 도시에 세워졌든지 시골에 세워졌던 교회든지 모두가 하나님 앞에 봉헌할 때에 우리의 몸과 마음과 정성을 들여서 하나님께서 계실 만한 성전이 되게 해야 된다는 것이죠.
성전이 세상의 모든 건물들보다도 작은 건물이지만 우리 성도들이 이 성전을, 우리 매포교회 성전을 귀하게 여겨야 될 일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이 매포교회를 더 사랑하고 우리가 이 교회를 세워나가고 부흥하게 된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 집은 거룩하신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성전이기에 우리 성도들의 마음이 언제나 이곳에 있어야 합니다. 이 집은 천하만민이 기도하는 집이기 때문에 성도는 언제나 이곳에 나와서 기도로 하늘문을 열고 응답받아야 합니다. 이 집은 삼위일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집이기 때문에 성도들은 매주일 이 집에 와서 여러분의 몸을 산제물로 드리면서 영과 진리로 예배드려야 합니다. 이 집은 우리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배우는 집이기에 성도들은 예수님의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을 배워서 서로서로 섬기는 생활에 힘써야 합니다. 이 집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모이는 집이기에 성도들은 사랑으로 교제하는 교회를 만들어가면서 이 교회를 통해서 여러분의 모든 가정들이 행복한 가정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은 솔로몬 왕이 예루살렘 성전 건축을 완성하고 봉헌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드린 많은 기도 가운데 일부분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솔로몬의 기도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 아버지가 어떠하신 분이며 하나님께서 들으시는 어떤 기도를 들으시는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이 성전을 살펴주시고 기도하는 자녀들의 기도를 들으시는 좋은 아버지이십니다. 기도는 무엇일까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 하늘 문을 여는 마스터키, 만능 열쇠라고 하는 것이죠. 기도할 수 있다는 건 성도의 최고의 축복입니다. 반대로 기도가 없다, 기도가 잠자고 있다, 기도가 어느 순간 사라졌다, 저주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기도를 쉬지 않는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기도를 어디에서 할까요? 집에서도 기도할 수가 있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새날 주신 걸 감사합니다. 하루를 마감하면서 오늘도 하루 동안 주님 지켜주심을 감사합니다. 기도할 수 있어요. 어머니들이나 아내들은 음식을 만들면서 기도할 수가 있어요. 우리 자녀들은 학교에 가서 공부하면서 기도할 수가 있어요. 사업장에 가서도 기도할 수가 있고 차를 타고 가면서도 기도할 수가 있고 우리는 화장실에 가서도 기도해야 된다고 한 것이죠. 하나님 건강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기도가 우리에게 항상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가장 잘 들어주시는 장소가 무엇일까요? 성전이라는 사실을 솔로몬 왕이 깨달았어요. 솔로몬은 성전을 지어서 봉헌하면서 고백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땅 위에 계시기를 우리가 어찌 바라겠습니까? 저 하늘 저 하늘 위에 하늘이라도 주님을 모시기에 부족할 터인데 제가 지은 이 성전이야 더 말하여 못하겠습니까? 이 작은 성전을 지어서 하나님을 이곳에 모신다는 것이 송구스럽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성전이 귀한 까닭이 무엇일까요? 성전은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이 거기에 있을 것이다. 바로 이 성전은 하나님의 이름이 있는 곳이라는 것이죠. 이 귀한 사실을 솔로몬이 깨달으면서 주 나의 하나님, 주님의 종이 드리는 기도와 간구를 돌아보시며 오늘 주님의 종이 주님 앞에서 부르짖음에도 드리는 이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기도했던 것이죠. 그러므로 솔로몬처럼 사무엘처럼 주님의 성전을 더 사랑하고 사모하고 나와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밤낮으로 눈을 뜨고 계시면서 이 성전에 나와서 기도하는 성도 여러분의 모든 삶의 자리를 살펴주시고 기도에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살펴주시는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받으려면 매 주일마다 성전에 나와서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성전에 나와서 예배드리며 기도하면 하나님이 기분 좋아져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동안에도 헛발을 디디지 않게 지켜주시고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않으시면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성전에 나와서 구한 것 주시고 찾을 때 찾아주시고 하늘문을 두드릴 때 활짝 열어서 여러분의 모든 필요한 것을 주시는 좋으신 아버지이십니다. 세상살이로 염려와 걱정이 있습니까? 몸이 아프고 마음이 아플까요? 바울사도의 권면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빌립보서 4장 6절과 7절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오직 기도로 간구로 하고 여러분이 바라는 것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아뢰십시오. 그리하면 사람의 헤아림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화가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지켜줄 것입니다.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평화와 은혜가 함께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지은 모든 죄를 용서를 구하는 기도를 들으시고 용서하시는 좋은 아버지이십니다.
우리가 세상에 사는 동안은 많은 걱정과 근심을 합니다. 염려와 환난의 고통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죽음이라는 심판을 받는 것, 무엇 때문일까요? 사람들이 죄를 지었기 때문입니다. 살다 보니 적에 패할 때가 있어요. 사업이 어려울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가정이 깨질 때도 있습니다. 몸의 건강을 해칠 때도 있습니다. 무엇 때문일까요? 모두가 죄를 지어서 어둠의 그늘에 있기 때문입니다. 아담도 선악과를 따먹는 죄를 지었어요. 믿음의 조상이라는 아브라함도 죄를 지었습니다. 다윗왕도 살인죄와 간음죄를 지었습니다. 또 베드로도 죄를 지었습니다. 우리도 모두가 다 죄를 지은 죄인이라고 한 것이죠. 이 땅에 죄를 짓지 않고 살 수 있는 사람 단 한 사람도 없어요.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죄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짊어지면서 고통스럽게 살아간다고 한 것이죠. 이 죄를 누구에게 용서받을 수가 있을까요? 세상에도 죄를 지으면 경찰에 잡혀가고 검사와 판사에게 판단을 받고 감옥에 가고 형벌을 받습니다. 그럼 감옥에 가서 형벌을 받고 나오면 모든 죄가 용서받을 수 있을까요? 아니죠. 용서를 받을 수 없다고 한 것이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분은 누굴까요? 죄가 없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 한 분밖에는 없다고 한 것이죠. 예수님 오른쪽에 달렸던 흉악범이 하늘나라 들어갈 수 있었던 까닭이 무엇일까요? 예수님으로부터 용서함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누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을까요? 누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을까요? 누가 기도 응답을 받을 수 있을까요? 누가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요? 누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거룩한 사람과 죄가 없는 사람이 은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어디 세상에 사는 동안 죄를 짓지 않고 사는 사람 한 사람도 없다고 했어요. 이 세상에 태어난 모든 사람들은 아담의 원죄인 죄혈통을 이어받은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나도 죄인임을 깨닫고 우리 모두가 죄인임을 깨닫고 예수님께서 보내신 아들 예수를 통해서 흘리신 피를 통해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은혜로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달라고 기도해야 된다고 한 것이죠. 솔로몬이 생존 경쟁의 삶에서 아픔을 당하고 적에게 패배당한 것 주님 앞에 죄를 지은 형벌임을 알아서 그러나 지은 죄를 뉘우치고 회개하고 주님 앞에 돌아와서 주님의 이름을 인정하고 이 성전에 나와서 주님께 빌며 간구할 때 주님께서는 하늘에도 들으시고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간구하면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회복의 은혜를 달라고 기도하였습니다.
우리가 죄를 지었습니다. 십계명의 말씀에 보니까 첫 번째부터 네 번째 계명은 하나님을 향한 그런 계명이죠. 대신 계명이죠. 다섯 번째 계명, 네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부터 10번째 계명까지는 사람을 향한 계명이죠. 그럼 네 가지 계명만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고 다섯 번째 계명부터 10번째 계명은 사람에게 죄를 지었을까요? 아니에요. 어떤 계명이든지 범하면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은 것을 고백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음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와서 회개하고 용서함을 받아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럼 하나님께서 계시는 곳 하늘에도 들으시고 들으시는 대로 용서해 주신다는 거죠. 근데 우리 하나님은 얼마나 좋으신 아버지이실까요? 우리가 죄도 돌이켜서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기만 하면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고통의 자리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아들의 자리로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아버지는 돌아온 탕자에게 집에서 제일 좋은 옷을 꺼내 입혀 주었어요. 손에 금반지를 끼워주시면서 너는 내 아들이라고 다시 한번 인정해 주십니다. 발에도 명품 신을 신겨주셨습니다. 그리고 커다란 잔치를, 큰 잔치를 베풀어 주셨던 것이죠. 용서는 바로 축복으로 이어진다는 것이죠. 또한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바르게 심판하시는 좋은 아버지가 되십니다. 검사와 판사들은 사람이기 때문에 바르게 판결을 내리지 못할 때가 많이 있어요. 역사가 지나면 그들의 잘못된 판결이 뒤바뀌어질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잘된 판결인데도 정치에 따라서 잘못된 판결을 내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기 때문에 언제나 사람들을 올바르게 심판하신다는 것이죠. 주님의 종들을 심판하시되 악행을 저지른 사람은 죄가 있다고 판결하셔서 벌을 주시고 옳은 일을 한 사람은 죄가 없다고 판결하셔서 옳음을 밝혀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만 고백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인정해 주셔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옳은 일을 했다는 것을 인정받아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케냐에서 남은약교회 성전 봉헌 예배를 드리면서 종종 우리 매포교회가 궁금해서 우리 목사님에게도 부목사님에게도 전화를 드렸고, 또한 제가 우리 매포교회에 CCTV가 8대가 이렇게 되어서 있는데 제가 종종 CCTV를 이렇게 쭉 봅니다. 그러면 아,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지금 교회 나오고 있구나, 예배드리러 나오고 있구나, 새벽기도 시간에 예배드리고 있구나 하면서 이 모든 CCTV 보고 있어요. 우리 무엇일까요?
지나간 영상도 재생해 볼 수 있다는 것이죠. 바로 하늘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언행 심사를 실시간으로 보고 계시다는 사실을 알아야 되고 영상으로 녹화하신다는 사실이죠. 그러므로 거룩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죄를 지어서는 아니 될 것이고 바르게 우리의 삶을 살아가야 될 것이고 우리의 부모님에게나 형제자매에게나 우리의 모든 성도들에게나 이웃들에게 죄를 짓지 않아야 된다는 것이죠. 또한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살아갈 올바른 길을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시면서 보호해 주시고 복을 주시는 귀한 아버지이십니다. 세상을 광야라고 그랬어요. 나그네라고 했습니다. 그런 이런 나그네 같은 인생길을 걸어갈 때에 누가 형통하고 누가 승리할 수 있을까요? 지도가 없어요. 나침반이 없습니다. 길을 찾는 방법이 어디에 있습니까? 밤하늘에 떠있는 북극성을 바라보면서 나그네가 길을 찾습니다. 이처럼 캄캄한 인생길에 밤하늘에 떠있는 북극성을 바라봄처럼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길을 바르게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우리 인생들이 살아갈 올바른 길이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생기를 북돋워 주시는 완전한 주님의 교훈을 들으십시다. 어리석은 사람을 깨우쳐 주시는 참되신 주님의 증거를 들으십시다. 마음의 기쁨을 안겨주고 우리 사람의 눈을 밝혀주는 순수한 주님의 계명을 들으십시다. 우리를 영원토록 견고히 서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한결같이 바르게 하시는 주님의 교훈 되신 순금보다도 더 참스럽고 송이꿀보다도 더 달콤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자랑스럽습니다. 많은 분들이 성경을 얼마나 많이 읽는지 몰라요. 1년에 최소 한 번, 두 번, 많은 분은 10번을 이렇게 성경을 읽는데 더 열심히 성경을 읽으시기 바랍니다. 또 강단에서 주의 종의 말씀을 전할 때 아멘으로 화답해서 이 말씀을 맛있게 받아들여서 건강한 영혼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말씀대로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진정 복 있는 사람입니다. 말씀을 읽고 듣고 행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세상에 사는 동안에 형통의 길로 승리의 길로 인도해 주시고 마지막에 우리 모두를 천국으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원 하나님은 우리가 필요한 양식을 구할 때 들으시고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좋은 아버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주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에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내려주시고라고 기도하셨던 것이죠.
그럼 우리의 필요한 것 있습니까? 무엇을 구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무엇을 구해도 하나님은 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하나님의 사랑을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라고 한 것이죠. 그럼 하나님께서 우리가 구하지 않은 것까지도 더 넘치게 때를 따라서 은혜의 단비를 내려주신다고 한 것이죠. 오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여러분의 길을 올바르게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고 여러분 모두에게 주님께서 내려주시는 축복의 단비가 흠뻑 내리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교회력으로 마지막 주일입니다. 왕이신 그리스도의 주일에 여러분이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몸을 산제물을 드리면서 기도하는 성도 여러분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기쁘게 들으시고 베풀어 주시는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우리의 지은 죄를